안녕하세요. 강의힐링캠핑TV를 운영하는 박찬무입니다. 오늘은 밤 숙면을 위하여 반드시 꼭 지켜야 할 세 가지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르신 여러분, 어떠세요? 나이 들수록 잠이 줄어든다는 느낌 많이 드시지요? 영상 제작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실제로 통계 자료를 보면 어르신들의 경우 거의 약 50%가 불면증을 경험한다고 합니다. 어르신 여러분, 그럼 왜 나이 들수록 잠이 오지 않을까요? 당연히 사람마다 다양한 요인이 있겠지만 뇌과학자들에 의하면 약 55세 이후부터 우리 뇌의 송과선이라는 부위에서 생성되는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 생성이 줄어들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나이 들수록 잠을 쉽게 들지 못하고 일찍 깨는 현상이 일어난다고 합니다. 어떠세요? 어르신 여러분, 왜 나이 들수록 잠이 줄어드는지 그 이유를 확실히 아시겠지요? 그런데 최근에 뇌과학에서 밝힌 중요한 사실 중 하나는 우리가 잠을 자는 동안 낮에 활동하면서 생긴 손상된 많은 조직들이 복구되고 또 낮에 활동하면서 생긴 뇌에 쌓인 노폐물이나 독소 등을 청소해 주는 것도 잠자는 동안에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치매 예방을 위해서 잠을 잘 자야 한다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다고 영상 제작자는 생각합니다. 그런데 어르신 여러분, 사실 수면이 우리 삶에서 가장 중요한 이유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면역력입니다. 만약에 어르신들께서 영상 제작자에게 수면의 중요성을 한마디로 말하라고 한다면 영상 제작자는 서슴지 않고 면역력이라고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영상 제작자는 수면을 보약 중 보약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잠을 잘 자기 위하여 반드시 꼭 지켜야 할 세 가지가 무엇이고 왜 그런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로 숙면을 위하여 반드시 꼭 지켜야 할 것은 잠자는 시간을 지키는 일입니다. 어르신 여러분, 왜 숙면을 위하여 반드시 우리가 꼭 지켜야 할 것이 잠자는 시간일까요? 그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그 이유를 알려면 천연 수면제라고 일컬어지는 멜라토닌 호르몬과 스트레스 호르몬이라 일컬어지는 코티솔 호르몬과의 관계를 이해하셔야 합니다.
코티솔 호르몬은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나오는 호르몬이라고 하지요. 코티솔 호르몬이 나쁜 게 아닙니다. 우리 몸에 아주 중요하지요. 왜냐하면 우리가 낮에 활동하도록 하게 하는 꼭 필요한 호르몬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밤에는 뚝 떨어져야 합니다. 왜냐하면 밤에는 잠을 자야 하기 때문이지요. 밤에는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 호르몬이 우리 뇌에서 분비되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이 둘의 관계는 코티솔 호르몬이 떨어지면 멜라토닌 호르몬이 올라가고, 반대로 멜라토닌 호르몬이 올라가면 코티솔 호르몬은 떨어져야 합니다. 그럼 어르신 여러분, 멜라토닌 호르몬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멜라토닌 호르몬은 잠과 직결되는 호르몬입니다. 그래서 일명 천연 호르몬이라고 부르지요. 왜냐하면 멜라토닌이 우리 뇌의 송과선에서 나와야만이 잠이 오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어르신 여러분, 멜라토닌 호르몬과 관련하여 놀라운 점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게 바로 멜라토닌을 면역 호르몬이라고 부른다는 것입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멜라토닌 호르몬이 면역세포인 NK세포라든가 T세포를 활성화시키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멜라토닌 호르몬을 일명 면역 호르몬이라고 부릅니다. 어떠세요? 어르신 여러분, 이것을 보면 멜라토닌 호르몬이 얼마나 중요한 호르몬인지 아시겠지요? 그래서 저녁에 잠을 잘 자야 면역력이 향상되어 우리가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흔히들 사람들이 잠을 보약이라고 하는 것도 이 때문이라고 영상 제작자는 생각합니다. 그럼 어르신 여러분, 이처럼 중요한 멜라토닌 호르몬이 언제 가장 많이 분비되는지 아십니까? 밤 10시에서 새벽 5시가 코티솔 호르몬이 뚝 떨어지면서 멜라토닌 호르몬이 쭉 올라갑니다. 특히 멜라토닌이 밤 10시에서부터 두세 시가 피크를 이룹니다. 즉 가장 많이 나오지요. 이때는 반드시 잠을 자야 합니다. 이 사이에 자지 않으면 문제가 생깁니다. 그중 대표적인 문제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면역력이 뚝 떨어진다는 점입니다. 어르신 여러분, 인간은 어떤 영향을 가장 많이 받았을까요? 바로 태양입니다. 전구가 나온 지 얼마나 되신지 아십니까?
약 200여 년 전에 나왔습니다. 그 전에 우리 인간은 긴 세월 동안 100% 태양의 영향을 받았지요. 태양이 뜨면 일어나고 태양이 지면 잠을 잤습니다. 이것이 우리 몸에 저장되어 있습니다. 어둑어둑해지면 우리 몸에서 서서히 멜라토닌이 호르몬이 나오기 시작하고 우리 몸이 이에 맞추어 진화되어 왔던 것입니다. 그래서 밤이 되면 자고 낮이 되면 깨어 활동하도록 진화되어 온 것입니다. 어떠세요? 어르신 여러분, 이제 왜 밤 10시에는 자고 새벽 6시에는 일어나야 하는지 그 이유를 확실히 아시겠지요? 어르신 여러분, 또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결국 잠을 잘 자려면 천연 수면제라 일컬어지는 멜라토닌이 우리 뇌에서 잘 나와야 하고, 이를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낮에 햇빛을 쬐고 운동을 하는 것입니다. 즉, 햇빛을 받으며 걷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햇빛을 받으며 걸으면 우리 몸에서 세로토닌이라는 호르몬이 많이 분비됩니다. 세로토닌 호르몬에 대해서는 많이 들으셨지요? 일명 행복 호르몬이라고 부르잖아요. 낮에 우리가 활동할 때 우리 몸에서 만들어지는데요. 이 세로토닌이 밤에는 멜라토닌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세로토닌을 멜라토닌의 전구체라고 부르지요. 한마디로 말하면 낮에 세로토닌이 많이 만들어져야 밤에 멜라토닌이 많이 분비되는 것입니다. 이 말은 낮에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따라 밤에 잠이 잘 오기도 하고 그렇지 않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또 면역력이 활성화되느냐 그렇지 않느냐도 결정이 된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영상 제작자는 밤에 잠을 잘 자려면 낮에 햇볕을 받으며 많이 걸으시라고 어르신들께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두 번째로 숙면을 위하여 반드시 꼭 지켜야 할 것은 빛을 가리는 것입니다. 어르신 여러분, 영상 제작자가 앞에서 우리 인간은 태양의 영향을 많이 받았다고 했지요. 그래서 우리의 생체 시계가 바로 눈 뒤에 있습니다. 만약에 빛이 있으면 생체 시계가 낮으로 인식해 버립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이런 일들이 일어나지요. 생체 시계가 낮으로 인식하면 멜라토닌을 분비하는 뇌의 송과선에서 명령을 내려 멜라토닌 분비를 중단시켜 버립니다. 반대로 어둑해지면 생체 시계가 뇌의 송과선에 멜라토닌을 분비하라고 명령을 내립니다. 그래서 잠자는 시간도 중요하지만 잠을 잘 자기 위해서는 빛 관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어르신 여러분, 잠을 잘 자기 위해서는 빛 관리가 왜 중요한지 그 이유를 아시겠지요? 그럼 잠잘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당연히 암흑을 유지해야 합니다. 약한 조명등만 켜도 우리 뇌는 낮으로 인식하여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해버립니다. 그래서 암막 커튼을 친다거나 또는 안대를 쓴다거나 또는 다른 어떤 방법을 동원해서든지 휴대폰이라든가 컴퓨터라든가 아이패드 등에서 나오는 모든 불빛을 차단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어르신 여러분, 만약에 잠을 자다가 화장실에 가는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르신들께서 화장실에 들어가 불을 켜면 생체시계가 갑자기 아침 7시로 인식하여 멜라토닌을 분비시키지 말라고 명령을 내립니다. 이런 경우 다시 자려고 잠을 청하지만 잠이 잘 오지 않는 이유도 우리 뇌가 아침 7시로 판단하여 멜라토닌 분비가 멈춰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럼 이런 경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영상 제작자의 생각은 화장실에 갈 때 되도록 불을 켜지 않고 이를 보거나 좀 번거롭지만 은은한 간접 조명을 설치해야 합니다. 어떠세요? 다른 좋은 방법이 있을까요? 또 어르신 여러분, 잠들기 전에 양치질 할 때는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요? 이때도 영상 제작자의 생각으로는 불을 환하게 켜고 양치질 하기보다는 되도록 은은한 약한 조명등을 켜고 양치질을 하는 것이 좋다고 봅니다. 되도록이면 잠자리에 들기 전부터 불빛을 은은하게 또는 어둡게 하고 생활하는 습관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이 말은 바로 10시에 잠을 잘 경우 9시쯤부터 집안 빛을 점점 어둡게 해나가야 잠을 본격적으로 잘 잘 수 있다, 그 말이 잘 잘 수 있다는 거지요. 또 어르신 여러분, 휴대폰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도 조심해야 합니다. 약한 조명등보다 더 큰 영향을 준다고 해요. 그래서 영상 제작자는 휴대폰을 아예 침대에 가지고 가지 않는 것이 좋다고 봅니다. 만약에 이처럼 빛을 차단하지 않고 잠을 잘 경우 생체 시계가 낮으로 인식하여 멜라토닌이 제대로 분비되지 않아 잠을 제대로 자지 못할 뿐만 아니라 면역력도 뚝 떨어진다는 점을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숙면을 위하여 반드시 꼭 지켜야 할 것은 음식을 가려 먹는 것입니다. 어르신 여러분, 우리가 먹는 음식이 수면에도 깊은 관련이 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관련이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멜라토닌을 많이 함유한 천연식품들이 많이 있고 반대로 수면을 방해하는 음식도 많이 있습니다. 그중 오늘은 수면을 방해하는 카페인이 많이 든 음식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어르신 여러분, 우리가 흔히 접하는 음식 중 카페인이 많이 들어있는 음식을 들라 하면 어떤 음식을 들 수 있을까요? 커피라든가 녹차라든가 홍차라든가 콜라, 초콜릿 등을 들 수 있겠지요. 이런 카페인이 든 음식을 드시면 카페인이 부신을 자극해 코티솔 호르몬의 분비를 촉진해버리고 그리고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시켜 잠을 쫓아냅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면역력도 뚝 떨어집니다. 그래서 꼭 드시고 싶다면 오전에 드시고 오후에는 드시지 말라고 어르신들께 영상 제작자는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어르신 여러분, 앞에서 영상 제작자가 멜라토닌 호르몬의 전구체가 세로토닌 호르몬이라고 했지요. 생각나시죠? 낮에 세로토닌이 많이 나와야 밤에 멜라토닌이 많이 나온다고 했잖아요. 그러면서 낮에 햇빛을 받으며 운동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했지요. 그런데 세로토닌을 분비시키는데 가장 큰 영향을 주는 것이 장내 세균수라고 전문가들은 이야기합니다. 어떠세요? 어르신 여러분, 좀 생소한 이야기지요? 하물며 장에서 만들어지는 세로토닌이 90%나 된다고 합니다. 참으로 놀랍지 않습니까? 그래서 전문가들은 장을 제2의 뇌라고까지 부릅니다. 결국 장이 건강해야 세로토닌이 많이 분비되고 밤에 멜라토닌이 증가하여 잠도 잘 오고 면역력도 향상된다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장이 건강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전문가들은 장내 세균수를 늘리는 거라고 합니다. 현대인의 경우 건강하려면 약 4,000종의 장내 세균수가 필요한데 대부분이 1,000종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턱없이 부족한 편이지요. 그럼 어르신 여러분, 장내 세균수를 늘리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에 대해 전문가들은 자연, 채소나 야채를 많이 먹는 식물식이라든가 김치나 된장이나 요거트나 치즈 등 발효식품을 많이 드신다거나 또는 오메가3 섭취를 늘려나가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어르신 여러분, 오메가3는 체내에서 스스로 합성되지 않기 때문에 식품으로 섭취해야 한다는 얘기 많이 들으셨지요? 어르신들도 아시겠지만 오메가3가 많이 들어있는 음식은 고등어나 연어, 꽁치 등 등푸른 생선과 호두나 아몬드 등 견과류와 들기름 등에 많이 들어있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밤 숙면을 위하여 반드시 꼭 지켜야 할 3가지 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드렸습니다. 끝으로 오늘 영상을 정리한 내용을 보시면서 마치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공감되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날 되세요.